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이백사십팔 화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부에서 저희가 알파신 리뷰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경기 분석 안 할 수 없잖아요. 도대체 누가 상상이라도 했을까요? 저요. 제가 한다 그랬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바르셀로나가 이기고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니라면서요.
아니, 저는 그 아버지의 심정으로 네, 역대 챔피언스리그에서 네, 원정 가서 원정골 못 넣고 영 대 사를 뒤집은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영 퍼센트의 확률을 제가 한다 그러는데 만약에 딸이 말려야죠.
<laughs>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근데 제가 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왜 파리 생제르맹으로 <laughs> 하셨는지 나는 그게 더 놀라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르셀로나가 올라가는 상황이면 오 대 영 혹은 육 대 일을 예상을 해서 나와야 되는데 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또 파리를 갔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 경기는 뭔가 굉장한 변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탁 왔거든요.
네.
그래서 아, 그렇다면은 아예 그럼 뒤집어 보자. 이 경기 이 차전 파리 생제르맹이 이긴다 라고 했는데 완전 헛다리를 짚은 거죠.
음. 네.
극에서 극으로 가시는 분이에요.
네.
사 차원 소녀.
아, 그때 그 일 차적인 감각을 제가 믿고 만약에 그대로 쭉
<laughs>
야, 그랬으면은
갔으면은 승부예측 백 퍼센트입니다.
레전설이 되는 건데.
그렇죠.
레전드죠.
레전설이 되는 거네요.
아, 아.
그렇죠.
네.
아, 그런데 이 경기 지켜보던 많은 분들이 정말 깜짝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정말 구십 분 끝나는 그때까지도 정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그런 경기인데 결국에는 바르셀로나가 정말 영 퍼센트의 확률을 뒤집고 팔 강에 올라갔습니다.
과거에 바르셀로나를 거쳐간 감독들이 그 바르셀로나의 기본적인 철학을 지키면서 이런 운영들을 가끔씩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운영을 리그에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이면은 에메리 감독이 사실 사삼삼에서 변화를 주고 나올 줄 알았는데 에메리 감독은 아무런 변화 없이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그게 좀 의아했죠.
네,
근데 결국은 그러한 어떤 안이함이 발목을 잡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세 경기를 이 포메이션으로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그 가운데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요거 간신히 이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스포르팅 히혼과 이제 셀타에게는 좀 크게 이겼는데, 근데 에메리 감독이 사실 누구보다도 라리가에 대해서 익숙한 사람이고, 엔리케 감독이 사실 사 이 삼 일을 쓸까도 약간 고민했습니다만 결국엔 바르셀로나의 전통 포메이션으로 돌아왔고, 엔리케 감독 자신도 이 포메이션을 여태까지 안 썼던 게 아니에요. 예전에 이제 선수 구성이라든가 뛰는 스타일이 약간 다를지언정 이 삼 삼 일 삼에 의존해서 경기를 치를 때는 바르셀로나가 항상 코너에 몰렸을 때입니다. 과거에 이제 이천십삼 년에 그때는 이제 티토 빌라노바 감독 지금 타계했습니다만 빌라노바 감독이 와병이었기 때문에 이제 로우라 수석 코치가 대행을 할 때인데, 로우라 대행 시절에도 밀란에게 영 대 이로 지고 와서 이와 같은 어떤 쓰리백에 기반한 포메이션을 들고 나와서 사 대 영으로 또 이제 뒤집었던 적이 있고, 뭐 그 전에 과르디올라 감독도 말기에 이르러서는 이제 이 포메이션을 또 실험을 했었고, 전체적으로 위기가 오는 시기에는 항상 크루이피즘에 기반한 이 포메이션이 항상 나와, 나오고 그것을 실제로 아틀레티코전부터 지금 세 경기 연속으로 실험을 해왔는데 에메리 감독이 딱 한 경기만 보고 연구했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은 사실 바르셀로나가 이 포메이션으로 이기기는 했습니다만 이 정도로 바르셀로나의 이 포메이션이 잘 돌아가지 못했어요. 그것은 그만큼 아틀레티코의 조직적인 압박이 이 포메이션의 선수들 간의 연결고리를 아주 요소 요소마다 끊는 압박이 아주 좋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잘 연구만 했더라도, 그리고 전체적인 포인트를 한 군데, 특히 측면 쪽으로 잡고 어, 아틀레티코처럼 압박을 하면서 측면을 공략을 했으면 사실 이렇게 될 경기가 아니었는데 에메리 감독이 글쎄요 사 대 영에 너무 취해서 원래 준비를 많이 하는 감독이거든요. 그런데 아틀레티코처럼 할 생각을 왜 안 했을까에 대해서 저는 아직도 좀 의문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정말 대책을 잘 못 세웠던 그런 에메리 감독이 정말 충격적인 패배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그렇죠. 경기를 보면서 아마 내용을 보면 네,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더 이해가 잘 되겠죠? 네, 그럼 영상 같이 볼까요?
네. 자, 바르셀로나의 기본 전형은 크루이프즘 또 반할 감독으로 이어지는 삼삼일삼 혹은 뭐 삼일삼삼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됩니다만 현대 축구에서는 약간 역할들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과거에는 삼삼일삼에 세 명이 좀 공격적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윙포드들도. 근데 요즘에는 그 삼삼일삼의 삼을 윙백처럼 활용을 합니다. 네, 이날도 지금 보시다시피 움티티, 피케, 마셰라노, 네, 쓰리백을 기반한 그러한 수비 전형에 하피냐 선수가 오른쪽 윙백 역할, 네. 그리고 네이마르 선수가 왼쪽 윙백, 윙백 역할, 그리고 부스케츠 선수는 쓰리백을 보좌하는 빌드업의 시작입니다. 네, 그리고 두 명의 미드필더가 이렇게 앞에 서 있고 앞쪽에는 조금 프리한, 네, 이 수아레즈를 뭐 톱으로 본다면 프리한 투톱 같은 성향의 메시 선수가 좀 자유로운 영역을 찾아서 움직이는 뭐 이런 형태가 되겠는데요. 일 차전에 비해선 상당히 라인이 좀 많아졌죠. 네, 그러면서 공수 간격도 수비 라인이 상당히 끌고 들어오는 공격적인 운영이기 때문에 간격도 좁혀졌습니다. 특히 요즘에 이 바르셀로나의 이 전형에서의 핵심은 중앙부터의 빌드업도 중요합니다만 일단 그 윙백들의 빌드업을 차단을 할 수 있는 수비 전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원천적으로는 사삼삼과 같은 중앙지향적인 미드 전형보다는 와이드한 측면 미드필더와 측면 풀백들이 같이 협력 수비를 하거나 견제를 할 수 있는 운영. 거기서 이 윙백 역할을 하는 선수를 힘들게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일단 기본 전형 자체가 파리는 이 측면 쪽을 일 차 빌드업에서 저지하지 못하는 운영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역시 네이마르 선수가 이렇게 압박하는 수비 역할도 해주고요. 그리고 일 차적인 빌드업에서 또 제일 중요한 윙백 역할까지 해줍니다. 아주 타이트한 간격 속에서 일 차전과는 확연히 다른 그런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러한 전형은 역습 시에는 측면 쪽 공간을 많이 내주고 또 이 쓰리백이 워낙 많이 끌고 들어오기 때문에 뒷공간 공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팀들을 상대할 때는 측면의 와이드한 미드필더들을 계속 공략을 시키거나 역습 시에는 뒷공간으로 한 방에 좀 큰 축구를 구사를 하면서 이렇게 운영하는 팀들에게 항상 고전했었습니다. 초반에 역습이 되는 장면들이 있었죠. 자, 그런데 이날 움티티 선수가 뭐 엄청나게 활약을 해줬어요. 약간 위험한 수비 형태에서도 좋은 수비가 됐고요. 자, 그리고 피케부터 다시 빌드업이 들어갑니다. 일단 네이마르가 내려와서 네, 여기서 빌드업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저지가 안 되면 계속 자기네 진영으로 내려앉는 그러한 운영이 될 수밖에 없는 파리를 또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도 주고 수아레즈가 이쪽 측면으로 와서 받아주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았죠.
오.
볼이 끊겨도 부스케츠부터 다시 메시까지.
오.
역시 일 차전과는 다르게 빌드업 자체가 상당히 유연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문제는 공격 전환인데요. 이날 상대 수비진은 상당히 많이 끌고 와서 하프라인 이정, 이 앞까지도 계속 전진을 하고 있는데 유난히 계속 자꾸 빌드업 자체가 짧은 원터치 패스로 이어가려는 그런 파리 생제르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푼다는 얘기죠. 상대는 이 앞쪽으로 숫자가 많은 상황인데 그러니까 수비 공격으로 이제 수비에서 전환이 될 때 파리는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날 경기에 재미있는 통계 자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세 명의 쓰리백 있잖아요. 그 쓰리백들이 바르셀로나 진영에서 플레이한 시간이 긴가 어, 파리 생제르맹 진영에서 플레이한 시간이 긴가를 재봤더니 세 명의 센 중앙 수비수가 파리 진영에 있었던 시간이 더 길게 나타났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니까 사실은 측면의 약점에 더해서 사실 뒷공간은 넓었거든요.
맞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카바니 딱 이 두 선수를 축으로 하는 빠른 역습을 전개를 시켰더라면 사실은 바르셀로나는 그 이전에 무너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고, 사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정말 잘했어요.
그렇죠. 네.
사실은 그 카라스코 필리페 선수 쪽에서 하피냐 쪽으로 부담이 오니까 그 경기에서는 라키티치 자리에 나왔던 선수가 세르지 로베르토거든요.
음. 그렇죠.
세르지 로베르토가 중앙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하피냐 쪽을 자꾸 도와주러 가야만 되는 상황이 빚어졌고, 그러다 보니까는 중앙 쪽에서도 오히려 공간이 나더라.
맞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파리 생제르맹은 일단 측면 공격이 안 되고 뒷공간 공격이 안 되다 보니까 바르셀로나 센터백들이 오히려 더 긴 시간을 파리 진영에 와서 플레이를 한 결과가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네, 이게 최종 수비수예요. 피케. 항상 예, 여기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거기가요? <laughs>
밀어놓고 계속 일방적인 운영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엄청난 위험 부담이 있는 그런 전술이긴 하네요. 근데 이런 경기에선 사실 risk taking을 할 필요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자, 뭐 지금 보세요. 지금 여기까지 피케, 움티티, 마셰라노.
쓰리백이 여기 있네.
네, 이게 지금 하프라인이 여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엄청나게 좁은 간격으로 운영이 됐기 때문에 짧은 이 패스에 능한 바르셀로나가 무브먼트를 통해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고, 후반에 삼 대 영까지 갔습니다. 네. 지금 라키티치가 주고 하피냐가 접고 들어오죠. 네, 리턴 주고 자, 부스케츠가 또 피케로부터 방향 전환을 해서 네이마르 쪽 전개. 네, 지금도 잡아내지를 못해요. 파리가 경기 대처가 너무 좋지가 않았고요. 바르셀로나는 희망을 갖는 스코어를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이 한 방으로 사실은
네. 이렇게 불을 껐죠, 이렇게.
그렇죠. 네. 바르셀로나는 사실 동기부여가 훅 떨어지는 원정 실점입니다. 파리에겐 천금 같은 득점이 하나 터졌어요.
그 유명한 칼럼니스트 조너던 윌슨이 나중에 평론한 거 보면 이런 얘기 있어요. 사실 바르셀로나가 두 번 졌다. 사 대 영으로 원정에서 지고 왔을 때 진 것이고 이 골을 먹었을 때 사실은 두 번 졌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삼 대 영이니까 메이드를 잘 해놓은 건데, 저는 그 조나단 윌슨의 얘기에 하나를 덧붙이면 파리는 두 번 안일했다.
맞습니다.
사 대 영이 된 다음에 안일했고 삼 대 일이 된 다음에 안일했고.
네, 맞습니다. 삼 대 일이 된 이후에 바르셀로나는 시간이 육십 분이 지났고요.
네.
세 골을 만들어내야 되는 부담. 그리고 특히 이 전술의 단점은 후반 가서 역시 체력이 떨어질 때 공수간격이 벌어지고 상대에게 많은 역습 공간을 내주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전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시간대로 또 가고 있는 부담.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지금 이 상황은 아, 이제는 좀 쉽지 않겠구나라고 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관중석에 많은 바르셀로나 팬들도 이때는 고개를 많이 떨궜어요.
네. 파리가 육십일 분, 이 분에 바로 원정골을 넣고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갑자기 급격히 동기부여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줘요. 드락슬러 완전한 찬스입니다. 카바니. 야, 이거 하나 놓쳤죠. 한 의원님이 얘기한 집중력. 완벽한 일 대일 기회에서 카바니 선수가 놓쳤습니다.
네.
물론 카바니 선수가 골을 많이 넣는 선수입니다만 결정적인 찬스를 가끔 놓치는 경우는 있습니다.
이 경기는 에메리 감독의 준비 부재에 더해서 이 파리 생제르맹 각각의 선수들의 멘탈 부재도 상당히 한몫했어요.
네.
그러니까 시기 시기마다 요소 요소마다 안일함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겼다 싶은 상황에서는 또 이기심이 발동을 합니다. 내가 그냥 어, 넣겠다. 뭔가 이거는 스탯을 올리겠다 그런 어, 얘기인데, 사실은 일 차전 사 대 영도 어떻게 보면 오 대 영, 육 대 영 될 만도 한 찬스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사실 그런 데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고 일 차전에 한두 골을 더 넣든지, 아니면은 지금 이제 나오겠습니다만 카바니라든가 디마리아 이런 선수들이 사실은 약간 또 탐욕을 안일하게 좀 발휘했는데, 그런 작은 거 하나하나가 결국은 이 엄청난 엽기적인 역전극을 만들고 말았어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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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십이 분에 원정골 실점하고 나서요. 바르셀로나가 상당히 그 삼 대 영까지 보여줬던 흐름이 꺾였어요. 그래서 그냥 무언가 이제 시간을 그냥 소진하는 듯한 느낌처럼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자체가 아, 이거 세 골을 갑자기 넣어서 뒤집기는 힘들겠다. 그 분위기에서 에메리 감독은 드락슬러를 빼고 오리에를 투입을 하면서 이제서야 측면 와이드 한쪽을 잡습니다.
수비하겠다는 얘기죠.
네이마르가 있는 쪽이죠.
이제서야. <laughs> 네.
오리에를 오른쪽 수비수로 놓고 무니에 선수를 오른쪽 미드필더로 올리죠. 네, 그래서 그쪽에서의 수비도 좀 강화하는 이제 잠그기 형태, 일 차 잠그기죠.
그런데 바르셀로나의 많은 선수들의 다리에 힘이 빠졌을 때 단 한 사나이가 그렇지 않고 끝까지 하려고 했으니 그가 네이마르입니다.
자, 네, 그렇죠.
신념의 사나이. 네.
지금 보시다시피 수비들이 공격이 이 정도 올라왔으면 전반전이면 지금 여기 와 있을 거예요. 체력들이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져서.
칠십구 분인데요. 공수 간격이 상당히 전반에 비해서는 벌어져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역시 파리도 역습 기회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제는 뭐 좀 슬슬 뽕뽕 툭툭 차놓으면서 공간이 많으니까요. 네, 들어갑니다. 카바니 들어가죠. 자, 뭐 위협적인 기회예요. 이렇게 그냥 툭툭 때려 넣으면서 상대는 간격이 벌어져 있고 공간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바르셀로나는 위험 부담을 안고 공-, 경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지금도 끊어냈어요. 공간이 많이 나오죠. 전반에 비해서. 야, 스루 패스 베라티 선수 주었어.
요, 요, 요거죠, 요거.
디마리아죠? 주면 돼요, 그냥. 네.
<laughs> 어차피 테어슈테겐 선수는 두 쪽을 다 막을 수는 없어요.
네.
예, 공 몰고 오는 선수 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 자기가 팔십 퍼센트의 확률이 있더라도 축구는 구십 퍼센트의 동료에게
그렇죠.
그럼요.
주라는 거거든요.
축구는 확률 게임입니다. 네. 확률 게임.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쪽으로 주면 됩니다. 주지 않고 욕심 부리다가 넘어갔어요.
근데 요때 사실은 이게 마스체라노 선수가 안 걸렸어요.
네.
예, 예, 이게, 이게, 예, 파울성이에요.
살짝 발이 접촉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
네.
예.
어쨌든 두 차례 카바니의 결정적인 일 대일 찬스 또 기회를 줬고 파리에게. 지금 같은 경우도 파리에 기회를 줬습니다. 이러한 찬스 한 두 번 나오니까요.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부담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에이, 모르겠다.
그렇죠.
네.
시간도 시간이거니와
이제 뭐, 어, 먹든 말든. 예. 이 판, 이 판, 사 판
잃을 게 없다.
네.
시간이 됐어요.
네.
예.
그래도 지금 보시는 이 프리킥 상황에서의 네이마르 선수는 눈빛이 살아있었고요.
네.
나머지 선수들은 네이마르에 비해선 좀 마음속으로는 반 이상은 포기한 상황인 것으로 저는 보여졌어요.
포기, 예, 예. 이제 졌다.
그리고 만들어냈죠.
이 프리킥을 만들어냈고 이걸 넣습니다.
네. 네. 지코, 마르셀리뉴 카리오카, 주니뉴 페르남부카노의 후회답죠.
네. 자, 사 대 일이 됐습니다. 그래도 팔십칠 분인데 두 골을 더 넣어야 돼요.
네.
<laughs>
네. 그 박수 치는 게 유종의 미를 거두는 듯한 박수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엔리케 감독도 그렇죠.
할 만큼 했어. 잘했어.
자, 관중들 보세요.
네.
관중들 박수도 그냥 유종의 미.
그러니까 어쨌든 이 차전 내용은 부끄럽지 않다. 예,
그렇죠.
네, 이 정도면 됐다.
예, 그런 얘기예요. 예.
네.
자존심은 지켰다 하는 듯한 박수예요.
네.
왜? 이 이후에도 두 골 더 넣으리라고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왜 그런가 하면 캄누에서 보는 홈팬들도 선수들이 뛰는 것을 보면 몸이 많이 무거워져 있고 공수간격은 벌어져 있고 이런 분위기에서 좋은 무브먼트 속에 좋은 득점이 나오기가 힘들다는 것을 이분들 몇십 년 이상 축구 본 분들이 <laughs> 알거든요.
삼 분 남았어요, 정규 시간. <laughs> 그렇죠.
저도 맞아. 압니다. 이 상황에서 힘들다 라는 걸 압니다.
멘, 멘탈도 좀 저하됐고.
네.
네.
예.
그런데 희망의 씨앗이 하나 나옵니다. 메시 선수가 툭 넣어줬습니다. 이 공인데요. 수아레즈 선수가 돌아뛰었죠. 네. 이야, 마르키뇨스와의 충돌에서 뒤에 있던 주심이 피케이를 선언합니다. 사 대 일 만들고 얼마 안 있다가 피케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수아레즈의 오버액션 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접촉은 물론 있었고, 있었으나 수아레즈 선수가 조금 오버를 하긴 했는데, 예, 여기 좀 있었죠?
자, 네, 여기 보시면 뒤에서 볼 때는 이 마르키뇨스 선수가 무릎이 이렇게 들어가면서요. 약간 하체를 미는, 네, 다리를 미는 중심을 무너뜨리는 동작처럼 주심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주심은 보고 피케이를 거기서 본 것 같고요. 이 뭐 어깨를 살짝 짚은 것도 있지만 제가 볼 땐 이 중심을 무너뜨린 것을 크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피케이를 불었는데 또 수아레즈가 절묘하게 타이밍 맞게
연,
맞아요.
잘 넘어졌어요.
잘해요. 네.
딱 타이밍 맞게. 뒤에서 보면은 어, 이거 자연스럽게 피케이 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것도 실력입니다. 사실 수아레즈가요.
그리고 주심의 시선 각도 자체가 요 타이밍에 딱 수아레즈가 그걸 했을 때는 피케이를 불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네.
예, 주심이 딱 보기에는 뒤에서 달려 들어가고 수아레즈는 뭔가 어, 접촉이 있는 것 같은데 넘어지니까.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보시면 수아레즈는 좀 오바를 했죠. 으악! 갑자기 머리는 왜 잡아? 현장에 있는 주심들 뒤에서 볼 때 그 타이밍, 거기서 넘어지는 그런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휘슬을 많이 불었을 거예요. 이런 상황은 주심들이요.
네.
그러니까 주심의 위치, 시선, 각도, 수아레즈의 타이밍 모든 게 사실은 피케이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네.
음.
그렇죠.
그런 상황이 지금 딱 연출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느린 그림을 보니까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네.
네. 하지만 이제 이 장면은 현장에서 느린 그림 없이 그대로 리-, 플레이가 됐을 때는 상당히 주심으로선 판정하기가 까다로운, 네. 그리고 휘-, 제가 봤을 때도 그냥 피케이를 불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타이밍에서 넘어졌습니다. 동작 자체가. 그래서 오 대 일이 됐습니다.
<laughs> 그런데 구십삼
네. 아,
구십삼 분.
분인데.
구십삼 분인데 인저리 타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한 이 분 정도 네, 남아 있었죠.
갑자기 피케이까지 들어가면서 오 대 일이 되니까 이제 관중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이거 설마?
근데 여기서 끝났어도 사실 파리가 올라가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인저리 타임이 시간이 없을 때 이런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선수 유형 중에 하나가 드리블러가 필요합니다.
음.
세트피스를 하나 얻어내는 게 중요하고요.
세트피스를 얻어내야 돼요.
메시가 있었죠, 바르셀로나에.
그렇죠.
네, 메시 같은 드리블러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짧은 시간입니다만 중요합니다.
메시 선수가 잡고 드리블 들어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또 한 번 칩니다. 반칙 얻어내죠.
근데 이 마지막 구십삼 분대에 넘어가면서 연쇄적으로 파리 생제르맹이 불필요한 파울을 너무 많이 합니다.
네.
드리블을 좀 당하더라도 협력 수비로 공간을 막고 있는 게 낫지 여기서 세트피스를 준다는 것 자체가 안 좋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아시다시피 바르셀로나는 테어 슈테겐 선수까지 가세가 되면서 연쇄적으로 계속 파울을 얻어내요. 그것이 결국은 말을 한 거죠.
이게 뭐 바로 저 극적인 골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만 이러한 세트피스들을 자꾸 잡으면서 계속 밀어붙이는 흐름을 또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막판까지. 상대에게 볼을 주지 않고. 그런 부분에서는 메시의 역할도 상당히 컸고요. 그러니까 각자 다 역할을 엠에스엔이 다 했어요. 네이마르, 또 수아레즈, 개성에 맞게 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야, 이거 이제 끝나는 타이밍이에요. 지금 네이마르인데요. 접고 들어옵니다. 지금 테어 슈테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상당히 침착한 칩 샷. 네, 네이마르 선수가 앞으로 야, 정말 큰 경기에서 큰 거를 많이 하겠구나라고 느낀 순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침착하게 칩 샷으로 이 지점에 떨굴 수 있다는 부분이 상당히 놀랍고, 여기서 쓰리 로베르토, 교체 투입된 쓰리 로베르토, 뭐 정신없죠 그냥 뭐 이런 분위기에서 네, 우당탕 으아 하다가 걸려들었어요.
아, 네. 말도 안 되죠. <laughs>
사실은 파리 생제르맹 수비들이 정말 뭐 십여 초 남은 상황인데 여기서 좀 발이 땅에 붙어 있었어요. 세르지 로베르토 선수 들어가는 또 뒤쪽에는 수아레스 선수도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이 이때 수비 숫자는 크리호비악 선수까지 투입돼서 굉장히 많았는데 가운데만 뭉쳐 있었고 볼만 바라보고 있으면서 지면에 땅을 발을 붙이고 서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세르지 선수가 아니고 수아레스 선수 쪽으로만 갔어도 찬스가 될 법했었거든요. 그래서 끝나기 십 초 전에 그 이른바 집중력, 체력 이런 부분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파리가 마지막 요거를 하나 여기서 집중력을 놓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선수들단 전체에게 동기부여를 심어주는 역할, 네이마르도 그랬습니다만 테어 슈테겐 올라갔다가 해도 헤딩 clearing을 막판에 파리 생제르맹은 다 해줬어요. 해주는데도 그 세컨 볼을 뛰어가서 끝까지 태클링하다가 반칙을 얻어냈죠.
마지막 파울을 얻어낸 거죠.
예, 테어 슈테겐이.
테어 슈테겐. 예.
거기서 또 그래서 연결이 돼서 사실 네이마르까지 가서 들어간 거예요.
발로.
그러니까 테어 슈테겐의 이런 정신력, 투혼도 결국 이러한 드라마, 역사적인 이 대역전 드라마를 만드는데 일조했다. 이건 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처음 나온 원정골 못 넣고 사 대 영으로 지고 홈으로 와서 육 대 일로 반전시켜서 토너먼트에서 진출하는 첫 사례. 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그 희생양, 첫 희생양이 됐습니다.
파리 생제르맹한테는 비극이죠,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경기를, 네, 저는 이 역사적인 경기를 도르트문트와 벤피카 중, 중계하느라고요.
그래서 원투펀치에서, 네, 원투펀치에서 다시 이제 분석해 주셨잖아요.
라이브로 보질 못했네요. 아, 나 진짜. 네.
<laughs> 그 세르지 로베르토 선수 이름이요.
네.
이제 올레 구나 솔샤르, 세르히오 라모스 그런 반열보다도 어쩌면 더 위에 <laughs> 남을지도 몰라요. 이 세르지 로베르토의 이 마지막 라스트 샷은 진짜 솔샤르 라모스 뭐 이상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경기가 나오면서 이게 뭐 결승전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토너먼트에서 지금 이런 드라마가 나오면서 구십이 년 챔피언스리그 출범 이후에 아니면 역대로 쳐도요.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기적적인 드라마가 저희 녹화 기준 오늘 새벽에 열렸습니다.
지금 뭐 해외 사이트 같은 데 보니까 과연 이 승부가 역대급 그 뒤집은 경기, 역대급 몇 위가 될까도 막 투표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거의 상위권을 계속해서 달리고 있어요.
상위권이죠.
제 생각에 스코어로만, 어, 스코어로만 봤을 때는 네.
모든 스포츠 통틀어서
축구에서는 거의 일 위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몇 가지 뭐 챔피언스 리아소르 그것도 있었고 뭐 예를 들어 뭐 리버풀 그 밀란 그건 뭐 한 경기에서 일어난 거지만은 그리고 두 경기로 따졌을 때 에, 챔피언스 리그나 뭐 컵위너스컵, UEFA 컵 옛날 것까지 다 하면 유사 사례들은 있는데 이 정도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일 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아니죠. 왜 스포츠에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표현이 저는 좀 진부하다고 느껴졌는데, 아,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를 너무나도 짜릿하게 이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증명을 해줬던 경기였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아 진짜 뭐 서두에도 신아영 아나운서 얘기했습니다만 신아영 아나운서의 이 상상을 네, 가로막지 말자.
그쵸. 아, 네, 영 퍼센트였는데.
네. 이제부터는 네. 이제 풀어줬어요. 네, 알아서 사세요.
알겠습니다. 네.
저의 보호에서 이제 벗어났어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더 잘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이 부 저희가 잠시 예고를 해드리자면요. 이제 십육 강 이 차전에서 희비가 갈린 팀 중 두 팀의 감독에 대해서 저희가 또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만나뵐게요.